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마태복음 16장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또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네. 오늘 말씀은 천국 열쇠 베드로 편입니다. 베드로 편, 천국 열쇠. 여러분 잘 아는 베드로는 원래 베드로가 아니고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죠. 시몬. 예. 시몬이라는 이름의 뜻은 부르심, 부르시다라는, 하나님이 부르시다라는 뜻을 가졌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고 아랍어로는 게바, 반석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베드로라는 이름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을 보면 여러분이 이제 13절에 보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의 인자를 누구라 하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여러분 이 성지순례에 가면, 이스라엘 가면 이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이 있어요. 여기 사진에 보이시죠? 여기 보면 이곳은 어디였냐면 로마의 식민지 안에 우상들을, 신들을 이렇게 놔뒀던 곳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신상하게 절을 하고 우상 숭배하고 제사를 지냈던 곳입니다. 실질적으로 가면 정말 그 바위 밑에 이런 그 당시에 이제 그려놓은 건데요. 아주 우상 뭐 여러 개 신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이 로마의 우상 앞에 절을 했던 곳입니다. 근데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 너무 그때는 정말 제자들을 데리고 갔을 때 그곳은 막 수많은 사람들과 또 그 돌 밑에 신상들을 보면서 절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뭐라 그러냐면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인자를 누구라 하냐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누구라 하죠? 첫 번째, 더러는 누구요? 침례 요한. 예, 침례 요한이라 그러고, 그 다음은 더러는 누구요? 엘리야라고 표현을 하고, 어떤 이는 누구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봤을 때 예수님은 누구라고 물어보니까 그때 이제 생각이 난 거예요. 여러분, 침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400년 동안, 아까도 말했지만 전에도 말했지만 400년 동안 하나님 침묵하셨잖아요. 이 말라기부터 마태복음까지 침묵하시다가 선지자가 딱 나타났어요. 마지막에 이제 침례 요한, 와, 약탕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사청을 광야에서 회개의 이 복음을 선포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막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막 자복하고 막 죄를 용서받고 침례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뭐예요? 이 침례 요한이 죽고 나서 그제서야 이제부터 뭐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를 하시잖아요. 침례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 침례 요한입니다라고 했고, 여러분 잘 아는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구약의 엘리야. 와, 막 이 수많은 이 바알 숭배했던 사람들과 막 싸움을 벌였는데 이 갈멜산에서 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이 제단에 있는 이 모든 것을 태워버리잖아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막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살아나고 막 엘리야의 이적들이 엄청난 이적. 그러니까 막 예수님을 보니까 이적들이 나타나고 막 물을 막 갈릴리 바다에 있는 그 물들이 잠잠해지고 수많은 병자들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아, 당신은 엘리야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예레미야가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누구죠? 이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제 망해서 멸망하여서 마지막에 이 남유다가 멸망하니까 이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리잖아요. 눈물의 선지자. 자기 백성을 보면서 눈물 흘렸던, 너무나도 큰 게 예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 너무 사랑하시는 눈물의 선지자. 그래서 이제 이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래서 너희는 나를 누구야? 아, 예수님은요 침례 요한 같은 분이십니다. 아, 정말 그 광야에서 외치며 회개를 선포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시는 분이십니다. 아, 또 예수님은요, 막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막 번개가 하늘에 내리는 것처럼 하나의 불이 임하여서 놀라운 이적들과 수많은 병자들을 일으키며 하나님의 역사들 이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아, 예수님은 정말 눈물을 펑펑 흘리시면서 자기 백성을 너무 사랑하시며 눈물의 기도를 흘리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의 식민지에 있었으니까.
막 잡혀간 거, 바벨론에 잡혀갔을 때 막 엄청난 눈물을 흘리며 이 나라가 죽어. 그러니까 예수님 보면서 그랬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베드로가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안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예요. 기름 부음을 받았던 자는 누구예요? 왕과 제사장, 그 다음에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안에 또 비밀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비밀은 뭐예요? 창세 전부터, 만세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러니까 육체로 오셨지만 그는 만세 전부터, 이 우주 만물이 지어지기 전부터 스스로 계시고 홀로 계시고 만왕하시고 이름을 가지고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 누구냐? 당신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비밀을 누가 말했냐면 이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오늘 놀라운 이야기를 해요. 17절에 한번 보도록, 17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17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뭐가 있다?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너 누구, 사람들은 사람들 누구나 하냐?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많은 사람들, 아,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은 이적을 향하고 또 이런 사람이다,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했는데 이 베드로가 고백을 했을 때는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고 인생의 모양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비밀을 우리가 알면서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복이 있도다 하면서 이런 말이에요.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뭐가 아니다? 혈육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누구예요? 아버지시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알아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혈육이 알게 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그 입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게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의 고백 자체는 우리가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정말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신 그 고백을 통해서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중에도 우리가 중언부언 하지 말라 하잖아요. 뭐 주여 주여 이렇게 하지 말고 중언부언 하지 말고 아버지 뜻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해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요? 아버지의 원대로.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들었던 내용이 뭐냐면 보십시오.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실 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것 자체가 자기가 알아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여 주심으로 그렇게 고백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이 아니라 내 영혼의 아버지, 할렐루야. 내 영혼의 아버지께서 그것을 알게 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분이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가 나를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부활하실 주님이십니다. 이제는 그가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 이 놀라운 말씀 아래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였다고. 예수가 그분이시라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그냥 <clears throat> 얄팍한 지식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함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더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그리스도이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게 이르노니 너는 뭐라? 베드로라. 시몬에게 이제 베드로라는 이름을 줘요. 베드로에게 베드로라, 너는 베드로라. 다시 한번 인식시킵니다. 너는 내가 이 반석, 반석의 반석, 뭐를 세운대요? 내 교회를 세운대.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안에 예수님이 오늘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냥 주는 그리스도, 아까도 말했지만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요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침례 요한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자입니다. 아니 예레미야와 같은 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고백을 하면서 그 고백 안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제 내가 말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뭐를 세운다? 교회를 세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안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충만케 하시는 이 교회를 세우는데 이 교회가 오늘 뭐라 하냐? 교회를 세우는데 뭐가 이기지 못한다?
음부가 뭡니까? 죽음이요, 사망이요, 어둠이요, 질병이요, 가난이요, 우리 안에 있는 온갖 이 죄를 통해서 왔던, 이 사망을 통해서 왔던, 이 원수 마귀를 통해서 우리에게 왔던 이 악함, 이 더러움과 추악함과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는 악함들, 그것을 로마서에 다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며. 계속해서 이 음부의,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뭐예요? 뭐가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안에 교회를 세우는데, 이 교회는 예수님을 뭘로 하고요? 머리로 하고. 할렐루야. 머리로 하고 이제 만물을 충만케 하신 그 충만을 통해 오늘 이 주보에 한번 보십시오. 오늘 주보에 보면, 여러분 지금 주보에 보면 이 주제 관련 말씀이 있죠. 오늘의 말씀 보세요. 골로새서 1장 18절에 뭐라 나와요? 그는 몸인 교회의 뭐예요? 머리시라. 그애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에 뭐가 되려 하심이라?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 그 고백 안에서 교회를 세우시는데, 이 베드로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는데 뭐가 이기지 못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내 교회를 세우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그냥 베드로는요, 이 말 안에 뭐가 있었다면, 이 고백 안에 이 전에는 어디 안에 있었던 자예요? 어디 안에서 예수님 안에 있었지만 어디 안에서 주장했던 사람, 어디 안에서 살았던, 음부의 권세 안에서 지배받던 사람이에요. 죽음 앞에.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른다고 내가 했고, 예수님을 내가 누구든지 죽이면 내가 예수님 내가 누구든지 언제든지 따라가겠습니다 했는데, 예수님이 잡혀가신 날 어떻게 예수님을 몇 번 부인하고요? 세 번 부인하고. 자기는 예수 안에 있었지만 이 고백 안에 아직 인식하지 못해요. 교회는 언제 일어납니까? 오늘 아침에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처음으로 내 교회를 세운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디서 그 교회가 세워지죠? 사도행전에, 마가의 다락방에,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고 나서 그들 안에 뭐가 초대교회가 세워지잖아요. 수많은 병자들을 이렇게 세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져서 하루에 몇천 명이요? 3,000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회개하고 침례받는 역사들이 일어나요. 19절 한번 볼게요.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여기 봅시다.
지금 교회를 세웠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했어요. 그런데 오늘 또 베드로에게 뭐냐면 내가 무슨 열쇠를 준다고요? 천국 열쇠. 그러면 이 천국 열쇠는 지금 누가 어떤 자가 지금 천국 열쇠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뭐예요? 교회가. 할렐루야. 교회가 지금 무슨 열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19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뭐 한다고요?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뭐 한다? 풀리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가 된 자만이, 근데 교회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할렐루야. 예수님 나의 주인이 되셔야 돼요. 내 안에 주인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 나의 성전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성전 삼으셨어요. 나를 내 안에 계신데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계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 나의 머리가 되셔야 돼요. 나의 주인이 되셔야 돼요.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천국 열쇠를 준단 말이에요. 이 천국 열쇠를 줄 때 놀라운 비밀은 네가 하늘에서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묶으면 하늘에서, 이 말의 뜻은 뭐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의 모든 기도를 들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묶임들이 풀려나기 시작해요. 오늘 보십시오. 이게 베드로 교회예요. 재료가 베드로 반석교회, 이스라엘에 있는 베드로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뭘 줬죠? 여기에 키에 뭐라고 적어있어요? 헤븐이라 했잖아요. 천국 열쇠를 주신 거예요. 천국 열쇠. 근데 이 천국 열쇠를 받은 이 베드로의 삶이 어떤 삶이었어요? 오늘 이제 본문 보면 베드로는 이름과 그의 뜻의 성격은 뭐였냐면 반석이에요. 하나님이 시몬이라 이름 하나님 부르신다는 이름이에요. 베드로라는 이 반석입니다. 근데 그의 성품은 어땠어요? 바닷가 사람이었어요. 거친 사람이었어요. 성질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다혈질이었습니다. 예수님 누가 <clears throat> 예수님 내가 죽어야 한다 한다니까 죽지 마십시오. 말고의 길을 쳐버립니다. 칼을 들고 예수님을 잡아가는 그 대제사장의 말고의 길을 쳐버려요. 성격이 불같은 사람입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어떻게 돼요? 자신의 삶 가운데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이 베드로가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되고 이 천국 열쇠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예수님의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시 전까지는 이 베드로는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건 앞에까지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닭이 세 번 울 때 어떻게 했어요? 펑펑 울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할렐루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떤 하나님? 산 자의 하나님. 할렐루야. 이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 메시아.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래 예수님 만나면 이제는 막 이 나라가 회복되고 이 로마의 식민지에서 이제 우리가 해방될 수 있겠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왕이 되시면 내가 우편, 좌편, 야고보와 요한처럼 그 어미가 나타나가지고 살로메가 우리 아들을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내 우편과 좌편을 세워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이 죽어야 한다니까 베드로가 죽지 마십시오. 아니 지금 우리가 3년 동안 쫓아다녔는데 이제 우리 한 자리씩 해야 되는데 예수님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솔직히 그러면 이용하려고. 근데 예수님이 죽어야 한다니까 놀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 빌립보 가야에서 고백을 했지만 누가 자기가 혈육이 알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는데 네가 복이 있도다. 그때까지도 몰랐어요. 복이 있다. 그래 내가 했는데 내가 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 그때까지도 이해 못했습니다. 야, 내가 천국 열쇠를 주겠다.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다. 그때까지도 이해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할렐루야. 베드로가 쳐다봤을 거예요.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주님. 좀 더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만나고 나서 40일 동안 나타나시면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제자들에게 이 성전을 떠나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 천국 열쇠와 같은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 그리고 성령이 임하고 나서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 다혈질 같은 이 베드로가 요한이 보십시오. 오늘 이 천국 열쇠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있었어요. 항상 길 가던 자가 있었습니다. 기도하러 제9시에 기도하러 가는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보고 그에게 뭐랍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천국 열쇠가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정말 성령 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아픈 자가 있습니까? 저도요, 이번 주에 보니까 목감기가 올라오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호준이가 이제 갑자기 밖에 쌀 때 열이 막 저녁에 갑자기 38도가 나는 거예요.
막 나으니까 막 걱정이 열나면 병원도 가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그 베드로에게 지난주에 했던 베드로의 장모인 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쳤잖아요. 열병이었는데 고쳤잖아요. 그 말씀이 계속 하나님 아버지, 아니 베드로의 이 장모도 예수님께서 이 열병도 고치셨는데 할렐루야. 와, 기도하는데 저녁에 37도, 37도, 37.4도, 37도. 아니 그런 놀라운 사실 그 다음날 내려가더니 며칠 이틀 후에 병원 약 안 먹어도 나섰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는 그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이렇게 세웁니다. 항상 봤던 자예요. 기도하러 갈 때 그 천국 열쇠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기 이 교회를 들어오기 전에 이제 열쇠를 넣어야 되지만 지금은 이제 번호키로 누르지만 집에 다 이제 번호키도 있고 이제 열쇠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집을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열쇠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문을 열려면 하나님과 사인이 있으면 지금은 하나님과 직통통화하지만은 뭐 번호를 눌러야 돼요. 하나님의 그 연락처가 있어야 돼요. 뭔가 하나님 문을 열고 그분을 만날 수 있는 뭔가 문이 있어야 돼요. 이 천국 열쇠라는 표현 자체는 하나님과의 어떻게 보면 관계의 관계. 그 베드로는 전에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천국 열쇠가 없었어요. 한편으로는 예수님 쫓아다녔지만 내가 이제 이제 그 옆에서 뭔가 될 거야, 보좌관이 될 거야, 총리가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되지 못했고 예수님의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이제는 죽은 자를 살려내고 할렐루야. 베드로의 사역을 보십시오. 죽은 도르가를 살려내요. 고넬료의 가정이 구원을 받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씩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시작해요. 놀랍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이 로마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근데 순교를 당하기 전에 저는 그 이야기를 몰랐는데 이 베드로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을 당했고 어떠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찾아 나왔는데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베드로는 순교 당하기 전에 유죄 선고를 받고 마메리트 악취나는 무시무시한 감옥에 갇혔습니다. 수감이 됐대요. 이 로마 감옥에. 거기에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기둥 뭉친 채, 이 기둥에 뭉친 채 끔찍한 고통을 받았답니다. 그처럼 공포스러운 지하 감옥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 감옥은 3000년이 넘게 존속해온 현존하는 최고의 고문실이자 고대 로마의 비인간적인 야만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증거인데, 유일한 출입구는요, 출입구가 있는데 유일하게 이 천장 위에 조그만 구멍 하나뿐이 돼요. 그냥 이런 작은 구멍 하나뿐이 돼요. 그런 감옥에서 빛이 전혀 들지 않았으며 청소하는 법도 없었습니다. 청소도 없었대요. 거기는. 그게 뭐 대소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죠. 무서운 악취와 오물이 수감자들에게 치명적인 독을 발생하였다. 이 감방에 수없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답니다. 베드로는 그처럼 지독한 곳에서 무려 몇 개월이요? 9개월 동안 복음 전하다가 잡혀 들어간 거예요. 네로 황제한테. 어떻게 버텼는지 가히 인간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런 옥중 생활 기간 동안 내내 쇠사슬로 기둥에 묶인 채, 여러분 쇠사슬 기둥에, 쇠사슬에 이렇게 기둥에 묶인 채로요, 누워서도 쉴 수 없는 그런 세월을 보냈답니다. 그냥 나는 감옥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감옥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감옥이 아니라, 쇠사슬에 묶였는데 그 감옥 거기서 누울 수도 없었대요. 누울 수도 없었던 곳이래요. 잠깐만요. 누울 수 없었던 곳이었답니다. 그럼에도 그의 숭고한 영혼, 정말 불효 불공의 자세를 경지하면서 그의 고귀한 영혼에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불명의 불꽃이 타올랐대요. 베드로가 그 온갖 고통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지키는 두 간수 프레세스와 마르티니 야누스라는 사람, 그리고 47명의 사람들을 회심시켰대요. 감옥에서요. 그 극한 감옥에서. 베드로는 로마인들의 손에 잔혹한 죽음을 당했는데, 베드로는 자기가 주님과 똑같은 자세로 죽는 것을 합당하지 않다고 말하면서 자신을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었어요. 여러분 잘 아는 예수님이 십자가로 했다. 거꾸로 난 죽겠다. 그렇게 죽을 수 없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의 나이 70세 AD 67년 네로에 의해 순교를 당합니다. 그가 순교한 자리가 바로 지금 바티칸의 언덕이래요. 이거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나는 이 글을 읽으면서 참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을, 그 칠흑 같은 감옥과 구멍 하나, 이 구멍 하나 있고 정말 악취와 정말 그 오염 속에서 그냥 9개월을 버티다가 마지막에 순교 당했는데, 놀라운 사이 그곳에서도 이 사랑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무려 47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어떻게 보면 한국에 자유롭고 이런 곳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북한에서는, 여러분 가까운 북한에서도요, 이 예수 믿는 사람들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너희는 고개 들지 말라고, 너희 하늘에 하나님, 너희가 믿는 하나님 하늘에 있다며. 그래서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이렇게 산답니다. 고개가 꺾인 채로. 그래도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면서 즐거워한대요. 죽음을 앞에 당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깊숙하게 생각해 주십시오. 베드로가 전에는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머리가 아니고 자신이 주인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이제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 베드로도 바뀌어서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고 할렐루야. 교회가 되어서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고 순교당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정말 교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떠한 이 천국 열쇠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빛교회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냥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음부의 권세가 깨지는 역사들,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구원받고 자식 자녀들이 구원받고 지인들이 구원받고 친족들이 구원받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